까비. 샷! 아우, 까비. 백코트, 백코트!
들어가야 돼.
아유. 천천히. 들어가나 이거? 안 들어갔다. 나이스. 아이고, 왜 잡을 준비를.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정신 차리고. 나이스 컷! 백 타고 정신 한번 차려봐야겠다. 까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10, 8, 7.
저, 아이고. 45도로 한 명이 안 나와줘서 저희가 너무 많아.
친구도 안에 쪽에서 뛰고.
예, 원래 센터하고 그랬어요. 고등학교 때는.
같이 아는 친구야?
고등학교 동창 영훈이랑 해가지고. 야, 오, 나이스. 운이 좋았다. 나이스 리. 몸이 좋고 이러는데 지금 살쪄가지고 좀.
영훈이 아까 보니까 잘 뛰던데.
예. 몸이 땅땅해요. 그러니까 뼈부터가 좀, 예, 다른 느낌. 진짜로. 3대. 아, 저희도 한 골 넣었구나. 누가 넣었었어요?
영훈이, 영훈이.
아, 다시 리.
백호, 백호, 백호!
나이스. 아유. 백코트, 백코트. 대훈 하이 들어가, 하이. 안 들어갔다. 아. 오, 잘 뛰신다.
용준이 형이 45도 같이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야, 턴오버 저렇게 나면 안 되는데.
나이스 패스.
들어갔다.
수비 너무 막혔어.
아, 예. 잠깐만요.
바꿀게.
네, 스코어 해주세요. 스코어. 네. 형이 45도 같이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랜만에 뛰셔서 그래요?
네.
예, 시작할게요.
아, 죽겠다 진짜.
천천히 하세요. 아, 그리고 공기가 무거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실외기 켜가지고 더워서. 뭐야? 좋았다.
아, 까비. Black ball. 터치. 다한 거 봤어요.
매우는. 좋다, 좋다, 좋다.
Good shot.
아비.
까비.
세트하고, 세트하고. 시간 많아, 시간 많아. 180 미치면은 현석이한테 탁탁 있는 거. 아이씨, 존나 높아.
어, 걸렸어. 영훈이 이찍.
영희 글쎄 키가 줄었다.
됐다.
와우, 야, 아, 차이가 많이 나는데 1쿼터에.
주엽이가 안 뛰니까 힘드네.
이 쿼터에 한번 넣고 안 넣고 차이 한번 볼게요. <laughs> 아, 이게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유, 하하하. 메이드가 안 되네, 우리가.
나이스 패스.
잘 줬다.
야. 야, 영웅이 너무 잘하시는데?
5, 4, 3.
쏴야 돼! 들어갔다. Good shot! 원래도 센터인데 막 3점 쏘고 그래가지고 욕 먹었었거든요.
<laughs> 근데 잘 하시는데?
잘 쏴요, 잘 쏴요. 그러니까 잘 들어가요.
아, 이제 앞이 보인다.
<laughs>
아까 앞이 하얘져가지고.
아유, 야, 3점이다.
또 때리네. 아이.
점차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렇게.
시작부터 너무 때리네.
예. 큰일인데?
주엽이 들어가면 다르지.
조용히 들어가면 바로 순식간에 뛰죠.
그리고 건우 우리 편이잖아.
제가 들어가면 한 명 저기 빠지는 거죠. <laughs> 5대4로 바뀌어서 그러는 거죠. 아이고. Nice cut!
Nothing, nothing, nothing!
뛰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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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줘!
아, 왜 시간 끌어?
Good shot. 들어갔으면 됐다, 들어갔으면 됐다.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하고도 2초 있다, 2초! 들어왔다. 아우, 빨리, 빨리, 빨리! 싸! 아우!